에스더 사, 오 장 저희가 또 이제 같이 나누게 됐는데 사, 오 장 중심되는 사건들을 좀 전도사님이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?
음. 그 에스더 사, 오 장이 유명하고 사실은 에스더서의 뭐 사, 오 장이 전부라고 할 만큼 사실은 모든 사건들이 담겨져 있는 그런 어, 장이죠.
네. 그쵸. 그쵸. 그쵸.
그래서 이 하만의 계계로 인해 그 유다 백성들이 전부 죽음에 처하게 된 그 사건 앞에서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어떻게 어, 이 사건을 대하는지 그 내용인 것 같아요. 네.
네. 그래서 제가 사 장을 좀 살펴봤는데, 어, 뭐 전체적인 포인트는 이제 하만의 조서가 이제 유대인들을 말살시켜라 이렇게 해서 퍼지고, 하닥을 통해서 이제 에스더에게 이제 모르드개가 현 상황을 계속해서 알려주는, 네, 그런 상황이더라고요.
네. 음, 음,
그러면서 이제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을 하죠. 당신이 왕비의 자리에 앉은 게 이 때문일 수도 있다 라고 하나님의 어떤 그 계획하심에 대해서 이제 에스더에게 말을 하는데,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음. 뭐 결과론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사실 모르드개가 이때만 해도 무슨 그 관직이 있거나 아니면 그 왕에게 등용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에스더가 왕후였기 때문에 어 이렇게 왕에게 어쨌거나 목숨을 걸더라도 왕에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긴 했겠죠. 근데 지금 어떻게 생각하냐면 사실 모르는 거죠.
네.
예, 하나님께서 그 모르드개 말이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.
음.
예, 사실은 에스더가 왕후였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았냐, 이 유다인들이 구원받았냐, 어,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음.
왜냐하면 모르드개 말처럼 하나님의 구원은 어떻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. 그 사실은 어, 모르겠어요, 진짜.
음. 음.
그냥 어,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스더라는 사람이 왕후가 됐기 때문에 어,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뭐 사실 전혀 다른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구원할 수가 있으셨겠죠.
아멘.
음.
그죠. 하나님이시니까.
그럼요.
네.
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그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그건 뭐냐면 결국 이런 그 모르드개의 어, 조언, 어, 모르드개의 도전에 이 에스더가, 에스더가 반응을 했을 때 어, 결국 그 에스더 자신도 그것이 자신의 데스티니인지는 알지 못했지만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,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 음성에 순종하고 그것이 맞다라고 기도하고 결단을 내려서 목숨을 걸고 도전했을 때 에, 결국 정말 자신의 데스티니를 이루게 되는 뭐 그런 결과를 갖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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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사 장, 오 장을 보면서 제 안에 딱 들었던 전도사님 말씀을 들었, 들으면서 확실히 제 안에 새겨진 거.
음. 네.
순종.
순종.
네, 순종.
네.
순종하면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에 쓰임받을 수 있다.
음. 음. 음.
이 말씀이셨던 거죠.
그런 것 같아요.
네.
어, 데스티니, 자신의 데스티니가 이루어지는지 아닌지를 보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요소가 순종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네.
예, 사실은 근데 그 저희가 뭐 이렇게 편하게 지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긴 한데 그 묵상 자체를 딱 이렇게 어, 메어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
음.
이 사 장, 오 장에서 사실 묵상할 수 있는 내용은 엄청나게 많고요.
음.
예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본문을 읽으면서 각자에게 주시는 에, 그런 그 음성들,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요.
아멘.
예를 들면 저는 이제 이 본문에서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. 그 십일자 토요일 날 그 사 장 오 절에 보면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에스더가 당시에 일어난 사건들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전부 멸살다, 그 멸망, 멸망당하게 된 이렇게 조서가 내려지고 이렇게 된 사건 자체를 모르고 있어요.
그죠. 네. 네. 네.
그래서 갑자기 모르드개가 베옷을 입고 막 슬퍼하고 있다는 소식을 역으로 듣고 이게 무슨 일이냐 이렇게 되거든요.
그쵸. 네. 그쵸.
아, 이 왕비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.
그쵸.
근데 이거는 뭐 에스더의 잘못이라기보단 그 당시 문화인 거죠.
음.
음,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대적인 상황이나 어떤 그런 것 속에서 정말 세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돌아가고 있지만, 어, 자신은 아무것도 모르고, 모를, 모르고 살 수 있는, 에, 이제 왕후가 알아, 알아야 될 필요가 없다라고 그 당시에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고, 그죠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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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왕후는 사실 뭐 왕을 위한 존재인 것 같아요. 그 당시에 시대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는. 근데 어, 그런 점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지 않나 싶고, 아무튼 저는 그 말씀을 묵상할 때 어떤 본문의 그 중요한 주제나 아니면 유명한 구절이나 아니면 눈에 띄는 것 말고도 성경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레마로 알려주시는 그런 음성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
음. 아멘. 물론 에스더 사, 오 장 했을 때 딱 명확하게 보이는 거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파트가 있지만 어, 그것 외에도 아까 전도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충분히 레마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파트들이 있다라는 거.
음,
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 그 일 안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, 순종의 파트에 대해서 오늘 전도사님께 들었고, 이것 외에도 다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포인트들이 충분히 많고 그렇게 하는 묵상이 더, 어, 풍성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해 주셨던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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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네, 그죠.
네, 이렇게 사, 오 장에 사실 그 죽으면 죽으리라 말고도 너무나 많은 묵상 포인트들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네.
그래서 성도님들도 그 묵상을 해주시고 저희 그 다음 이번 저희 편 올라오는데 댓글로 묵상해주신 포인트들을 말씀해 주시면 우리 사랑하는 희주 전도사님께서 채택을 하셔서 선물을 드릴 건데 뭘 드릴까요?
음, 음, 네네네. 제가요? 그렇군요. 네. 모르겠네요.
<laughs> 네, 선물은 요, 아, 끼니 카이로스.
<laughs> 끼니라도 한 건 드릴까요? 아, 카이로스를 드려야 되나? 지금 시즌엔?
그래서 저희가 나눈 묵상뿐 아니라 성도님들이 나누셨던 묵상들 그것도 저희가 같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댓글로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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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참여해 주시면, 네.
음. 네. 이거는 이렇게 어, 아, 재밌네.
아, 네. 세 분이니까요.
네.
네, 삼위일체.
네.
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할렐루야.
수고하셨습니다.